페이스 컨트롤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러면 오히려 scooping이 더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힘을 이렇게 쓰면은, 안녕하세요, 욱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은 페이스 컨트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페이스 컨트롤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선수들이나 뭐 어느 정도 골프에 관심이 높으신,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페이스 컨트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또 하고 싶어 하겠죠. 페이스 컨트롤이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이렇게 페이스 면은 그냥 일자로 갔다가 일자로 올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내가 페이스 면이 돌아가는 거를 컨트롤을 잘 해서 똑바로 맞춰줘야 공이 똑바로 가겠죠. 이 페이스 컨트롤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똑바로 일자로 잘 맞춰야 공이 똑바로 가겠죠. 근데 우리는 로테이션이라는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자, 로테이션이라는 거는 뭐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채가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일자로 다니는 게 페이스 컨트롤이 쉬울까요? 아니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치는 게 페이스 컨트롤이 쉬울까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렇게 똑바로 지나가는 게 훨씬 페이스 컨트롤이 쉽겠죠. 근데 우리는 이 돌리는 힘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돌리는 힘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같이 사용이 되기는 하는데 뭐 로테이션, supination, 돌려주는 동작, 그런 동작들을 너무 많이 하고 계셔서 방향성에 오차가 좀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물론 이런 돌려주는 동작은 슬라이스 패턴의 스윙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아주 좋은 동작이에요. 그것 또한 페이스 컨트롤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자꾸 열려맞던 사람이 돌려주는 이 힘을 사용을 함으로써 똑바로 맞게 되는 거니까. 근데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나쁘지 않게 공이 날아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채가 최대한 돌아가는 거를 억제를 해야 돼요. 최대한 돌아가는 걸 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가 그렇죠. 완전히 손을 묶어 놓고 거의 바디 스윙으로 이렇게 돌려서 치는 스윙이 많은데 그런 방법은 아니에요. 그런 방법은 아니고 다른 방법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scooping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scooping이랑 굉장히 비슷한 동작이에요. 이런 느낌의 로테이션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돌려주는 로테이션이 아니고, 근데 제가 이건 틀렸다고 하진 않았어요. 슬라이스 패턴을 가진 사람한테는 분명히 이게 필요하다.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채를 던져주는 이 페이스 컨트롤을 하는 방법은 손바닥 면으로 그대로 이렇게 던져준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scooping이 굉장히 심한 사람들도 일부러 이렇게 scooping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scooping이 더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힘을 이렇게 쓰면은 저항이라는 게 훨씬 더 생긴단 말이죠. 보통 scooping이 나오게 되는 이유는 몸이 먼저 엎어지면서 채가 바깥으로 들어오니까 이걸 공을 띄우기 위해서 손으로 이렇게 퍼올리는 동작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백스윙 top에서부터 몸보다 손이 먼저 움직인다. 그러면은 채가 뒤딸려오는 저항 때문에 실제 임팩트 모션은 이렇게 보일 거예요. 보이지만 공이 맞고 나서 페이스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이런 느낌으로 똑바로 공을 밀어주는 동작이 나오게 되겠죠. 실제로 선수들 치는 거를 보면은 땅 치고 여기까지는 이런 모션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은 이런 손 모양이 나와 있을 겁니다. 옆으로 보여드리면 빵 치고 나면 이런 손 모양이 무조건 나와 있어요. 아무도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선수들은 클럽 페이스를 돌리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뿌려주는 느낌으로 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느낌을 가져가야 훨씬 더 페이스면을 이 돌아가면서 뭐 슬라이스 타이밍에 따라서 슬라이스가 났다가 훅이 났다가 하는 것이 아닌 일정하게 똑바로 페이스 컨트롤을 해서 공을 보낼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